안녕하세요, 젊은비전 여러분. 유월 이일 주일입니다. 오늘의 말씀 한 스푼 제목은요, 성령을 선물로입니다. 본문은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입니다. 읽어드리겠습니다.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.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. 아멘. 오순절의 기적은 얼마든지 오늘날도 실현 가능한 이야기지만 많은 이들이 옛날에 있었던 일이라고만 생각하거나 자기 자신과는 거리가 먼 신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나 성경의 모든 사건은 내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. 성령이 임하시면 그 모든 기적은 오늘도 똑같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뿐 아니라 자손까지도, 가까이 있는 자뿐 아니라 먼 곳에 있는 자들까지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반드시 부어주신다고 말씀합니다. 그러나 성령을 선물로 받으려면 두 단계가 필요합니다. 회개하여 주님을 영접한 사람에게 성령은 선물로 임하는 것이며 우리 안에 한번 들어오신 성령은 절대로 떠나지 않으십니다. 두 번째 단계로 죄사함을 얻으라고 말씀합니다. 이것은 성령이 내 삶의 모든 영역에 들어와 통치하시는 것을 의미합니다. 우리가 영접하여 우리 안에 들어오신 성령은 어느 한 곳에 가만히 머물러 있기를 원하지 않고 나의 모든 영역에 방문하기를 원하십니다. 성령을 모든 영역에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성령 충만이며 우리가 성령 충만하면 성령의 능력으로 열방까지 복음을 전파하며 참 증인이 될 수 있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성령님, 제게 들어와 주세요. 제 생각, 마음, 육신 모든 곳에 임재하여 주세요. 당신을 간절히 기다리며 사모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자, 오늘 주일 같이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룩한 주일 성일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